12번 트랙 안녕 김녕입니다.
네. 안녕 김녕?
제가 김녕이 뭘까 해서 이제 찾아보니까 제주시에 김녕리가 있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제주에 있는 특정 지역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근데 이 곡은 뮤직비디오가 있습니다.
왜 근데 김녕이라는 특수한 지역이 나왔을까? 좀 궁금한데요.
그러니까요. 그게 김녕에 뭔가 특별한 게 있을까?
뭔가 영탁님과 연관된 사연이 있었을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! 여행 브이로그.
Ladies and gentlemen, welcome to Asiana Airlines Flight 8957 bound for Jeju International Airport.
저도 약간 좋아하실 스타일인데.
스페셜. 맞아요. 그 새벽녘
오, 콘트라베이스.
안녕 김녕, 유난히 추웠던 어느 밤 또다 또다 따스히 날 안아주던 나의 김녕, 난 너를 잊지 못할 것만 같아. 언젠가 다시 꼭 만나러 올게. 노을지던 그 바닷가 고요하던 그 백사장, 날 위해 비워둔 걸까. 쉬어도 돼 기대도 돼 모두 다 나아질 거야. 파도가 내게 말하네.
아, 너무 좋다.
붉은 하늘 부서진 작은 조각들이 둥근 잔 위에 가득히 내려앉을 때 나의 김녕, 어느새 너에게 나 입 맞추네. 너와 나 바다 더 바랄 게 없네. 그림과 같던 하늘을 위로와 같은 풍경을 보여주려 기다린 걸까. 웃어도 돼 잊어도 돼 모든 건 지나갈 거야. 바람이 내게 말하네. 걷기만 해도 좋았던 그날을 우린 여전히 기억하고 있을까? 안녕. 가만히 귀를 기울여봐. 조각 조각 예쁘게 담은 기억들 나의 김녕 그 자리서 기다릴 것만 같아. 언젠가 다시 꼭 만나러 올게. 그때까지 너 변하지 않기를.
자, 안녕 김녕.
어? 또 여기서 끊을 뻔했습니다.
<laughs>
아, 이제
오, 약간 메이킹 필름 느낌이네요.
햇볕 딱 걸리지 지금. 나도 딱 걸리지. 역광, 역광. 역광. 이렇게 슬로우 모션 쫙. 내가 계속 메인이 아니어도 돼. 주변을 보여주는 거야.
<laughs> 오더.
<laughs> 어. <laughs>
쿠키 영상이 항상 그 어벤져스 보러 갔을 때도 쿠키 하나도 안 보고 나오잖아요.
너무 예쁘지? 김영. 잘 있었어, 김영? 왜 그 음악이 나왔는지 알겠지? 와보니까 알겠지? 그 다음에 저희 살라미도 주시고요.
<laughs> 거의 감전 수준인데 저 정도면.
귀여우신 면이 있구만.
<laughs>
네, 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
아, 정말 듣기 편하고 BGM 있잖아요.
네. 네.
음악이 제가 작업할 때 평소 틀어놓는 듯한
이런 음악풍 좋아하시잖아요.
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.
약간 콘트라베이스 나오고 막 이런.
듣기 되게 편안한 그런 노래를 너무 좋아하는데 약간 그런 부분이 있었고 이 안녕 김영이라는 것 자체가 약간 영에 있어서 그 라임을 약간 조금 더 맞춘 포인트들이 있는 것 같고 제주의 어떤 특정 지역을 의인화해서 이제 대상화해서 이제 노래를 부른 거잖아요.
<laughs> 네. 그죠.
그대로 있어줬고 나를 위로해줬고 약간 그런 것들을 유추해 봤을 때 제가 정확한 건 잘 모르지만 영탁님께서 뭔가 심란한 마음이 있을 때 제주도에 왔는데 이곳에 대한 기억이 너무 좋아서 안녕 김영이라는 노래가 나왔고 그리고 자기가 너무 좋았던 그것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뮤직비디오로도 만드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
네. 뭔가 위안. 뮤직비디오로도 그리고 아까 그 끝에 메이킹 필름 나올 때 나라는 더 적게 나와도 되니까 이제 주변을 많이 보여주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그만큼 본인이 좋았던 거를 좀 많이 담고 싶으셨었나 봐요. 그래서 우리가 메이킹 필름을 안 보고 이렇게 딱 끊었으면 모르겠는데 그걸 보니까 아, 왜 이 안녕 김영이라는 곡을 쓰셨을까, 부르셨을까라는 생각이 좀 배경을 좀 알게 되는 그런 내용이었죠. 그래서 이 안녕 김영이 이제 김영이라는 거 저 제주도에 있는지 처음 알았는데 제주도 가보셨죠?
저 한 두 번인가 두세 번 가봤는데 다 안 좋은 기억밖에 없습니다.
두 번 갔죠. 네네. 아, 왜죠?
원치 않은 사람들과 갔기 때문에.
아, 그렇죠. 이게 아무리 좋은 장소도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이렇게 중요합니다, 여러분들. 어쨌든 저는 제주도를 한 번 가본 것 같아요.
저랑 같이 가기 직전에 코로나 걸려갖고 못 갔잖아요.
그쵸. 같이 가야 됐는데 가는 날 새벽에 비행기 타기 4시간 전에 코로나가 걸려서 근데 못 가게 됐었는데
그때 제주도 가려고 옷도 이쁘게 다 샀는데.
옷 사고 뭐 사고 다 샀는데 실패했었죠. 그래서 제주도를 아마 내년쯤에 한번 다시 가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어쨌든 이 제주도가 뭐 관광지로서 유명하기도 하고 해서 한데 진짜 이 영상에 나오는 이 장소들은 되게 뭔가 되게 안정감을 주고 여유로움과 그리고 요 가사에서 나왔던 것처럼 진짜 생각이 많아져서 이렇게 제주도를 가게 됐을 때 이곳을 들른다면 진짜 이제 주변에 사람들도 없을 때 혼자만의 좀 생각과 또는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지 않을까라는 좀 저도 기대감이 좀 생깁니다. 이 노래를 듣고 뮤비를 보니까.
네.
그래서 어쨌든 이 안녕 김영이라는 곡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또 지역도 하나 알게 되었는데 영탁님의 그 내면에 있는 그런 고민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풀어내는 과정을 노래로서 잘 표현한 것 같다.
맞아요. 저는 이 안녕 시리즈가 계속 나왔으면 좋겠어요. 안녕 김영이 나왔으면 다음에는 안녕 서천, 안녕 대천, 안녕 부산,
안녕 부산, 안녕 인천, <laughs> 안녕 강릉.
안녕 인천. 약간 안녕 시리즈가 영탁님이 편안했던 그 명소를 소개시켜주는 그런 하나의 컨텐츠로 앨범마다.
앨범마다. 그럼 앨범이 많이 나와야 되겠네요.
왜냐면 되게 여행 브이로그 같은 느낌이잖아요. 저 그래서 보면서 되게 재밌었거든요.
그죠, 그죠.
그래서 이 안녕 시리즈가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. 그리고 마지막 트랙에 이게 나오면서 약간 카메라 롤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가고 그랬잖아요.
네네.
이게 진짜 끝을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. 그러니까 마감을 되게 이쁘게 잘 지은 그런 느낌?
진짜 이 곡의 구성들을 너무 좀 잘 하신 것 같다. 저기 의미 있게 좀 트랙들이 나열이 좀 된 것 같아서 좀 새로웠습니다.
이제 이 집도 또 저희가 또 조만간 빨리 들어보고 또 리뷰하고 이 집은 조금 라이브로 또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.
네. 네네. 저희가 또 시간과 체력을 많이 비축을 해가지고 더 좋은 모습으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우리 영상님 같은 경우에 또 이제 앨범이 또 있으시고 저희가 좋아하는 가수 분이시기 때문에 더 저희가 또 연구해서 노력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